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날씨 특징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최근 날씨의 특징을 보면은 22일부터 전반적 지역에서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평년보다 낮아지면서 대한추위가 나타난 것입니다. 올해 서한절기에 가장 추웠던 8일 전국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7.1도였는데 대한절기 들어와서 제일 추웠던 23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9.3도로서 이 서한절기 추위보다 더 추웠습니다. 서한추위가 대한추위 못지않게 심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로부터 대한이 서한네 집에 갔다가 얼어 죽는다는 말도 전해오고 있지만 최근 연간에는 대체로 대한절기가 서한절기보다 더 추운 날씨였습니다. 앞으로 2월 초까지 기온은 평년보다 높아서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이 개였고 낮 최고기온도 0도 이상으로 높아졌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2도로서 평년과 어제보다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0도로서 어제와 같았습니다. 오늘 밤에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으로 함경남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개었다가 흐려서 오후와 밤 한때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평양시와 평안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아침에 안개가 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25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정평지방으로서 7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일부 지역에서 아침 한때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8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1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다가 북동풍으로 바뀌면서 약해지겠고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 조선 서해에선 북동풍이 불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조선동해에서는 개었다가 흐리고 조선 서해에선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약하게 불고 조선 서해에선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다가 점차 약해지겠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1월 28일부터 2월 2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8일과 29일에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으로 함경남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28일에 평안남도와 황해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안개가 낄 것으로 예견됩니다. 30일에는 약해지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서해안 지역에서 개었다가 흐리고 함경북도와 라선시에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31일에는 저기압권의 영향을 받아서 서해안의 여러 지역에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2월 1일과 2일에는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으로 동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비와 눈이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전국 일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